안녕하세요, 코지입니다. 제가 일주일 전이었나요? rx0 mark 2에 관련돼서 이건 브이로그용으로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영상을 올렸었어요. 근데 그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구독도 해주셔서 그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올린 이후에 또 몇몇 분들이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저에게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 중에 저도 궁금한 점이 있어서 소니코리아 쪽에 세 가지를 문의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제가 이렇게 답변을 받았고요. 제가 지금 이틀 동안 몸살이 걸려서 지금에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네요. 자, 제가 소니코리아 쪽으로 질문했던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rx0 mark 2가 AFC 기능이 빠진 이유가 무엇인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소니코리아 측에서 답변은 이렇게 왔어요. rx0 시리즈 1과 2는 AFC 기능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rx0 제품도 원래 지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rx0 mark 2 제품에서 이 기능이 빠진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지원되지 않는 기능입니다 라고 답변이 왔어요. rx0 1도 이 기능이 없었고 그 후속작인 rx0 mark 2에도 이 기능을 넣지 않은 건 소니코리아 말대로 원래 지원되지 않는 기능이다 라는 답변을 받았어요. 제가 소니코리아에 질문했던 두 번째 내용은 만약에 AFC 기능이 들어있지 않다면 이 기능을 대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답변이 왔어요. 동영상 촬영 시 초점 모드에서 PF 촬영 모드가 있다고 합니다. PF 초점 모드 혹시 들어보셨나요? 제가 그래서 이게 무슨 모드인가 해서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구글링도 해보고 이것저것 찾아봤더니 PF 초점 모드라는 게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소니코리아에 들어가 봤더니 PF 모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왔더라고요. PF의 nil 모드라고 있는데 카메라에서부터 1m 이상 떨어진 피사체를 촬영할 땐 이 모드를 꺼주시면 되고, 만약에 카메라에서 1m에서 50cm까지 피사체가 있을 경우는 이 모드를 켜놓으면 초점을 잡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촬영을 하다가 내가 카메라에서 1m 이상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 이 모드를 꺼주고요, 1m 안쪽으로 들어갈 것 같다 그러면 이 기능을 키면 된다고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촬영하다가 나 1m 갈 거야 그러면 끄고 1m 안쪽으로 들어올 거야 키고, 이거를 사용자가 직접적으로 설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 어떻게 보면은 브이로그를 사용할 때 내가 촬영을 막 하다가 이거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를 해야 된다는 건데, 여하튼 소니코리아에서는 AFC 기능을 이 PF 기능이 대안할 수 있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대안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제일 궁금했던 세 번째 질문, 혹시 만약 다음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AFC 기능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소니코리아 쪽에서의 답변은 추후 어떤 기능이 추가될지에 대해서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까 첫 번째 질문 답변에서 AFC 기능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 기능이 가능할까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서 답변처럼 AFC 기능 대안으로 이 PF 기능을 넣었다라고 답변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AFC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는 좀 불가능할 거라는 예상을 좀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이 PF 모드가 AFC 모드를 대안할 수 있을 거라는 해결책이 될 수 있을까요? 확실히 저는 rx0 mark 2는 브이로그용이라기보다는 초소형 사진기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떻게 궁금증이 좀 해결이 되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rx0 mark 2 구매보다는 다른 카메라를 좀 알아볼 생각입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